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인생에 대한 많은 궁금증 및 근심 걱정에 휩싸여 어디 잘하는 철학관이라든가 신점이나 타로 잘 보는 곳은 없나 하는 관심으로 여기저기를 찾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실 텐데 오늘은 이에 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라는 큰 틀을 기준으로 하면 현실 속에서 겪는 괴로움이나 번민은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과정이기에 때로는 가볍게 넘기기보다는 운이라는 측면에서의 제대로 된 원인과 대책을 진단해보는 것이 바람직하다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없다가도 갑자기 발생하기도 하는 만큼 무심결에 세월이 해결해 줄 것이라는 막연함보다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훨씬 좋았다는 분들도 의외로 많죠. 나름 신뢰가는 철학관을 통해 주어진 현재 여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나 라든가 취업과 직장이직, 학업은, 대학 진학운, 연애운, 사업 시작 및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 혹은 이별 등등에 대한 판단이 잘 안 서는 상황일 때 인생 진로의 올바른 개척을 할 수 있는 조언 덕분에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다는 분들도 의외로 많죠. 물론 이런 부분은 종교와는 전혀 연관성이 없으며 학문적이면서 통계적 측면에서의 가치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결국 올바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철학관에 관심이 필요한 것이죠. 벼랑살이라든가 백호살, 도화살 등등 십이신살 관련 상업화된 내용으로 현혹시키는 곳들도 의외로 많은 세상이며 남들이 말하는 추천이라는 민낯을 경계하심이 바람직한 이유는 운명을 감정하는 분야가 이런들 저런들 어떠하리 하며 그리 낭만적이겠습니까? 또한 다른 쪽과는 다르게 그리 심플하지 않은 분야가 되기 때문이죠. 또한 사주 하나로 모든 것이 결정되었다는 운명론을 주장하는 곳들을 경계하셔야 되며 case by case의 다른 결과를 갖는 점집에 대한 선별 또한 조심하신다면 희망찬 인생 설계를 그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자신있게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엔에스 및 인터넷에 떠도는 사례를 통해서 같은 사주로 각기 다른 유형의 판단과 경험을 통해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비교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집을 가면 신가물 팔자라 기가 센 이유로 점사가 잘 안 나온다든가 혹은 무속, 무당인 팔자라는 소리를 들어보았으며 철학관을 가면 사주가 안 좋은 이유로 재물운도 안 좋으며 일부 종사하기 어렵다며 자기한테 와서 사주 공부하라는 설명만 잔뜩 들어보았기에 정말 팔자가 안 좋습니까? 라는 사연인데 이렇게 패션의 사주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전에 이런 희화화된 잡소리를 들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에 대해 오랜 세월 많은 분들의 사주를 분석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제 의견입니다. A를 B로, B를 A로 설명하기는 쉬우나 문제는 정확도가 얼마나 있을까라는 부분이기에 각양각색으로 변형된 오판들도 넘쳐나는 세상이므로 신점을 치든 스트레스 푸는 차원으로 타로를 보든 철학관에서 설명을 듣든 잘못된 부분에 대해 검증이 꼭 필요하기에 현명한 판단과 확인이 중요할 뿐이죠. 그 이유는 수준 차이가 엄연히 존재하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패션녀는 길격의 운과 주연급의 격을 소유한 좋은 운을 갖췄습니다. 실력과 금전운도 뛰어나 외국 여행도 많이 다닐 수 있으며 또한 능력 있는 배우자를 만나 행복한 인생 가꾸기가 가능한 만사 형통 형국이죠. 단 여기서 주의를 요하는 부분은 부천운에 의해 나이 사십오 세 전후에 가정운이 불안정함을 예단할 수 있기에 이에 대한 대비만 잘 한다면 전혀 문제가 없겠죠. 그 대비책 또한 이해하기 쉬운데 궁금하십니까? 다음 기회 될 때 좀 더 구체적이면서도 디테일한 설명을 드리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풀이와 비교를 해보면 너무나 차이가 나는 내용이기에 좋고 나쁨의 문제라기보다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올바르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곳에 대한 선택이 중요하다는 점을 이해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이렇듯 잘못 해석된 수준에 의하기보다는 제대로 된 원인 요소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에 운세 바탕은 물론이며 연애운, 결혼운이라든가 부천운 및 각각의 유형을 구분해서 삶의 개선 방향을 찾는 것이 큰 도움이 되리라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인생은 결정된 것이었기에 운명이라는 족쇄로 평생 사주라는 말을 들을 때는 어이쿠 하면서 오늘의 운세를 보는 것과 같이 그냥 웃으면서 패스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 사는 세상이 토정비결처럼 무당공식으로 획일화되어 결정되었다면 살면서 뭐하러 걱정이라든가 번민에 휩싸일 필요가 있을까요? 노력할 이유도 없을 것이며 이미 결정되었다는데 어이없죠? 생명은 자유도가 있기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플레이는 할 수 있어도 그 삶이 그대를 속이더라도 분노하거나 슬퍼 말며 참으며 견디면 즐거운 날이 온다 라는 글귀가 있는데, 현명한 분들은 이런 말보다는 미리 예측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 판단해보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미래에 대한 판단을 미리 그려본다면 운명 개척이라는 값진 시간이 될 것이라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사에 있어서 무엇이 궁금하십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 및 평범하면서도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면서 누구는 애정운, 연애운, 결혼운, 이혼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반면 또 다른 누구는 취업운이라든가 직장 이직, 운 및 사업, 선거 당선 유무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 있으며 이사라든가 각양각색의 택일이라든가 우울증 극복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기에 앞서 언급해드렸듯이 인생이라는 큰 울타리에 대해 미리 예단된 장단점 분석을 통해서 희망과 행복에 넘치는 멋진 삶을 만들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올바른 곳을 선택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보다 멋진 행운이 따를 것이라 조언드리며 오늘의 주제인 철학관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